안녕하세요, 오렌지입니다. 제가 오늘은 드디어 완전 목소리, 아니, 들떠 있어요. 제가 지금. 왜냐면 지금 소녀나라 후기를 찍어볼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택봉에 나왔고요. 뒤에는 주소가 있기 때문에, 네, 주소가 있기 때문에 보여드리기는 힘들 것 같고요. 일단 이런 식으로 저 한번 뜯었었어요. 그냥 안쪽 내용만 보고 바로 닫았는데 이렇게 택봉에 나왔고요. 일단 여기 이게 교환 환불 안내 여기 이렇게 있고요. 네, 이런 식으로 이벤트 막 이런 거 적혀 있고, 다음에 옷을 한 개 한 개씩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이거는 밀크밤 화이트예요. 이게 색상이 되게 많던데 저는 화이트를 샀고요. 일단 얘는 묻었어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앞에 이렇게 좀 찢어져 있고 약간 되게 뭔가 심플한 제품이에요. 끝에도 이렇게 돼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이렇게 소녀나라 옷 정말 이쁘잖아요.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옷 한 개 왔고요. 한 개 왔고, 그리고 이렇게 한 개 왔어요. 이거는 Limit of Pants 블랙 색상을 샀고요. 이건 앞에는 찢어진 게 전혀 없고요. 끝에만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이것도 되게 옷이 좋고요. 이거는 단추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전부 단추로 돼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예요. 이건 스카이 블루 색상인데 파스텔 코코 스카이 블루 색상입니다.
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것도 저는 전부 다 이렇게 찢어진 걸로 구매를 했어요. 완전 쭉쭉 잘 늘어나고요. 편할 것 같아요, 되게. 끝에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걸로 많이 샀고요, 제가. 그냥 일자로 돼 있는 거는 너무 밋밋해 보여서 저는 저 나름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개인적으로 조금 밋밋해 보여서 저는 이렇게 끝에 이렇게 돼 있는 걸로 샀습니다. 그리고 아, 죄송합니다. 비닐 소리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렇게 이거는 로즈우드 반팔티고요. 블랙 색상 샀습니다. 이거하고 그 빨간, 아니, 핑크색인가? 어쨌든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그래서 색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저 이거 한번 뜯다가 쭉 찢어졌어요. 뜯으려고 했었는데 안 뜯겨서. 요거고요. 일단 티가 왜 이렇게 커? <laughs> 되게 커요, 일단. 일단 되게 크고요. 보시면 저거 보여드릴게요. 진짜 이게 보여드리자면 되게 큰 것 같아요. 보시면 이게 완전 크거든요. 약간 좀 많이 커요. 이게 약간 좀 박스티로 입는 거라서 좀 큰 것 같긴 한데 저는 이 무늬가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네. 그 다음은 이거입니다. 이거는 익스포저 티 라이트 핑크고요. 전부 티는 프리 사이즈입니다. 이거는 별로 많이 안 큰 것 같네요. 이뻐요. 이게 약간 끝에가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층이 졌거든요. 이게 뒷면이고 이게 앞면이에요. 이런 식으로. 네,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박스티고요. 전부 티 종류는 박스티로 샀습니다. 네, 이제 옷은 다 끝났고요. 그쵸? 덤이 들어있겠죠. 이렇게 덤을 꺼냈고요. 일단 이거는 소녀나라 볼펜이고요. 이런 식으로. 이거 많이 아실 거예요. 이게 왜 안 빠지지?
빠졌다. 이걸 보여드리자면, 이거 안 나와. 지금 카메라를 보고 적어서 잘 안 나오네요, 예쁘게. 네, 이 볼펜 저도 보라 색깔 가지고 있어요. 보라 색깔. 으차차차. 왜 안 들어가니? 됐다. 됐다. 네, 일단 이거 이렇게 덤으로 볼펜이 왔고요. 그리고 이거 실핀 온 것 같은데 10개, 10개예요, 10개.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실핀. 실핀이 왔고요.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, 이 캐릭터가. 그리고 사탕이 왔습니다. 이 초록색깔 캔디하고 빨간색, 아니, 핑크 색깔 왔었거든요. 핑크 색깔은 먹었어요. 제가 먹은 거 아니고 누군가가 먹었더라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옷이 왔습니다. 이때까지 소녀나라 후기였고요. 네, 다음에 또 소녀나라나 쇼핑몰에 사게 되면 한 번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빠빠이.